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에이치엘비에서 지금 긴급하게 뉴스가 나왔습니다. 간밤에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찍었고요. 일단 보시는 것처럼 HLB 이 신약 미국에 모두 다 제출을 한 상태입니다. 근데 갑자기 어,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구일 여섯 시쯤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칠월에 허가가 난다. 갑자기 이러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칠월에 허가가 난다? 원래 아니죠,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언제입니까? 처음에 이러한 부분 냈었고요. 거의 이 개월에서 뭐 요 정도 나와준다라는 것인데, 지금 이러한 결정 칠월 달에 나온다는 것 때문에 주가는 계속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얘는 그냥 기다리기 싫은 거예요. 기다리기 싫고 지금 당장 킥해봐야 한두 달 정도 나온다라는 부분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만큼 기다릴 바에 변수가 있을 수 있어서 그냥 빠르게 던져버리고 나온다는 것이죠. 자, 그 지금 보시면은요, 외국인과 여기 개인은 지속적으로 매도를 하고 있었고, 일단 개인은 다시 이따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요건 좀 배제하고 보세요. 외국인은 이런 리스크 손해보는 거 없습니다. 더 손해볼 바에 그냥 빠져나와서 바로 나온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바로 매도를 했고, 제가 개인은 왜 지금 보지 말라라고 말씀을 드린다면 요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육일이었었죠. 여기 보시는 것처럼 HLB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일월 이일, 일월 이일, 일월 육일, 일월 칠일 사만 육천 원으로 먼저 상장을 했습니다. 자, 이, 이건 주식수입니다. 이 주식수와 상장한 금액을 곱하면은 거의 뭐 칠십억, 구십억 정도가 나오죠. 거의 한 이백억에서 이백오십억 정도가 입니다. 자, 이거 상장했기 때문에 지금 언제든지 매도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개인 물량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다 매도하시는 거 아니에요. 기대감은 살아있다라는 걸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어, 이게 승인이 안 난 것도 아니고 실제적으로 칠월 달에 나겠다라는 걸 지금 기다리고 있는 시점에서 매도세가 나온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 공포감에 여러분들 좀 자신 있게 하, 하셔야 되겠죠? 자, 어떻습니까? 주가 여섯 시에 나오자마자 바로 하락을 했죠. 쭉 하락을 하면서 야, 이게 기회다, 기대감 남아있다 라고 생각하면서 지금 폭풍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시는 것처럼 지금 정규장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내일 오전에 변동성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해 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건 여러분 이겁니다. HLB 현재 우리가 지금 어떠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고 이 칠월까지 어떠한 모멘텀을 지금 있냐, 이거 다시 올라갈 수 있냐, 이게 지금 관건이겠죠. 자, 그래서 제가 준비한 건 이겁니다. 일월 그리고 이월 중순 등등등 호재로 작용될 수 있는 이 모멘텀들이 지금 있다라는 것이죠. 이거 아직 여러분 공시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게 공시로 나와주면은요, 뉴스로 터지고 이때 다시 한번 외국인 투자자들 들어오고 투자자들 들어옵니다.
이거에 맞게 우리가 먼저 매집을 하자는 거죠. 제가 이거를 공시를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다라는 것이고요. 자, 그럼 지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HLB, 지금 이렇게 매도세가 나와도 일단은 결정적으로 칠월까지는 이거 미국 승인을 기다려야 된다. 근데 칠월 안에 기대감으로 상승 보여줄지 아니면 하락할지 이거에 대한 공시 호재를 분석해서 그러면 언제 매수 매도해야 되는지 이 목표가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여러분들께서 지금 개인 투자자들 계속 여기 매도세 나오는 거 이거 믿지 마세요. 아까 말씀드렸죠. 상장한 사만 육천 원으로 상장한 애들이 지금 요거 매도하는 겁니다. 이 개인 보고 어 여기에서 개인 투자자들이 도망가고 있네, 외국인들이 들어오고 있네, 이거 보시지 말라는 거예요. 이거 여러분들. 그래서 공시가 중요하다. 자, 그래서 제가 이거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두 번째, 사실 저에게 <laughs> 에이치엘비에 지금 집중하셔야 되는데 HLB 말고 단타 종목에 물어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저점에서 빨리 올라가는 종목이 뭐가 있나요? 자, 제가 이거 하지 말고 에이치엘비만 집중해 주세요 라고 말씀드려도 너무나도 많이 질문이 와서 그냥 제가 어차피 여러분들 단타 하실 거잖아요. 제가 그냥 종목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오 개월 동안 팔백육십억 이상의 매집이 되어 있는 종목이고요. 거래량은 지속적으로 높아지고 있는데 이 주가는 아직도 오르고 있지 않다라는 것이죠. 단기적으로 가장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 중 하나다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리며 여러분들에게 지금 단타 종목부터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HLB 제가 급하게 찍었다고 말씀을 드렸죠. HLB 그러면 나 지금 물려있는 분들도 있고, 야 하락하니까 어떻게, 이거 생각하지 마세요. 제가 조급하지 않게 공시에 대한 부분으로 여러분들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그리고 목표가 어떻게 잡으셔야 되는지 제가 정확하게 요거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단타 종목부터 확인하시고 HLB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칠이이 칠사육오로 저에게 이렇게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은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식으로 어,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유튜브 채널을 더 활성화하기 위해서 따로 제가 오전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이렇게 라이브 매매도 하고 있는데요. 여기 아래 링크 또한 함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저에게 문자를 보내시고 혼자 단타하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라이브도 함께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어, 편하게 여기 링크 또한 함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제가 드린 종목으로 수익 매도 어떻게 하는지도 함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단타를 할 수 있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오늘 오전에 수익 매도한 라이브 영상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 시작하고 수익률 이십만 원 시작. 일단은 너무나도 좋습니다. 이 조금씩 조금씩 변동성을 주면서 상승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단타 같은 경우에는요, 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수익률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린 것처럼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매도 예정을 하고 있고요. 일단 안전하게 수익 계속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이라면 여러분들 팔십만 원에서 구십만 원까지 수익 매도 할 예정입니다. 아, 조금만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단타도 제가 진행한다고 항상 말씀드렸죠. 단타 같은 경우는요, 여기 아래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로 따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이 라이브 같은 경우는 제가 주식 채널을 키우기 위함으로 라이브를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내일도 똑같이 단타를 합니다. 제가 하루에 한 번씩 진행을 하고 있고요. 종목 받으실 분은 아래에 있는 번호로 구독 눌러주시면 돼요. 자, 지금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 아, 역시나 오늘 변동성 없는 시점에서 네, 팔십만 원에서 수익 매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이십 퍼센트에서 수익 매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수익 매도를 어떻게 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도 함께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이렇게, 어, 이 전날 저에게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 제가 이렇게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어, 오늘 앞에 라이브에서 보시는 것처럼 매수가 육천이백육십 원 거의 딱 이 구간, 그러니까, 어, 상승하기 이 전 구간에서 라인업 정확하게 매수가 드렸고요. 목표가 팔천 원까지 딱 라인업 지금 현재 시점에서 고점 라인까지 딱 안전하게, 그러니까 어깨선에서 수익 매도를 해드렸습니다. 아, 지금은 이십오 퍼센트를 달리고 있지만은요, 우리는 딱 안전하게 이십 퍼센트에서만 수익 매도를 하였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어, 여러분들께서 오늘 문자를 저에게 이렇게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다음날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딱 이렇게 문자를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그리고 실시간 라이브 들어오실 수 있는 이 링크까지 이런 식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드렸었던 현대바이오 같은 경우는요, 그냥 차트만 좋다고 보내드린 게 절대로 아닙니다. 이 최근에 어, 긍정적인 뉴스들을 지속적으로 좀 나와주고 있었죠. 바이러스 종류 자체를 가리지 않는다. 현대바이오 범용치료제로 승부수를 걸고 있다. 자, 이러한 기대감이 이전부터 나와 주었었고요. 어, 오늘 이십팔 퍼센트, 이십구 퍼센트까지 큰 상승을 만들어낼 수가 있었습니다. 일봉 차트를 체크를 해봤었을 때, 어, 십일월 달과 그리고 십이월 달부터 중간중간 이렇게 매집을 하면서 개미털기를 해왔던 부분이었습니다. 어, 최종 상승 보여주고 나서 이렇게 중간중간 개미털기를 계속 해주면서 이천이십육 년 일월 달을 기다렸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단순히 이러한 호재 뉴스와 차트만으로 여러분들에게 단타 추천주를 드린 게 절대로 아닙니다. 현대바이오는요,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 기사들이 정말로 많이 있었고, 이러한 공시들을 아직도 뉴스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일단 이러한 뉴스들이, 어, 터져주면은 주가는 뉴스로 나와주면서 외국인 투자자들이 더 붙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일단 물론 뭐 중장기적으로도 괜찮은 종목이긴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단타 종목으로 이 공시를 통해서 안전하게 수익을 만들었다는 점이죠. 자, 일단 여러분들 오늘 진심으로, 어, 수익 매도 축하드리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최종적으로 작년 칠월 이후에 쭉 조정받고 다시 한번, 어, 여기 저항선까지, 어, 돌파를 한 시점입니다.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면서, 어, 말 그대로 상승하기 이전에 딱 단타 종목으로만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내일 종목 또한 함께 진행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 천천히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구십 퍼센트 이상이 제 구독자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인수합병 정말로 큰 이슈가 있고 수익 급등 종목도 지금 바로 여러분들 따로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가 공동으로 추진하고 있는 차세대 에이아이 수술용 로봇으로 현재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 스마트 팩토리 구축을 위해서 현재 기술 공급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최근에 이 엔비디아가 개발하고 있는 모든 로봇에서 삼성과 같이 만들 것이다 라고 발표를 했고요. 여기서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는 에이아이와 함께 진행하고 있는 뭐 구글 등등 이러한 기업들이 여기에 수술 로봇에서 관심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이 수술 로봇을 바로 사람에게 적용할 수 없기 때문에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게 바로 가상으로 완벽하게 지금 재현을 하고 있고, 이 공급 시뮬레이션 또한 글로벌 기업들과 공급 계약을 현재 하고 있고요. 지금 시뮬레이션에 대한 이러한 독보적인 기술력이 인정받았기 때문에 연 매출이 지금 두 배 이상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지금 현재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 거래량이 터져 나와 주었었을 때 지금 칠백이십 원에서부터 천백 원까지 지속적으로 물량을 확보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입수한 정보로는요, 여러분 메이저 세력들이 얼마 삼만 이천 원까지 올리겠다라고 이야기를 먼저 들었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들께서 절대로 이 부분 삼만 이천 원까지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우리는 안전하게 지금 칠백이십 원, 그러니까 거의 한 팔백 원 정도의 물량을 확보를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우리는 얼마까지 가냐? 딱 이만 팔천 원까지만 수익 매도를 하고 안전하게 빠져 나올 것입니다. 딱 요 정도만, 몇 배죠? 이십오 배 정도만 수익을 보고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절대로 욕심 부리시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뭐라고 말씀드리죠? 안전하게 투자하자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그러니까 이전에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셨었던 분들, 그리고 실제로 지금 구독이라고 함께 어, 문자를 보내주신 여러분들에게만 제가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는 게 다른 분들에게는 공유하지 마셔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왜? 제 영상을 보신 적 없고 저와 함께 수익을 만드신 적이 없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 잘 모르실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사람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삼만 이천 원까지 올라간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요, 실제 사람들은 삼만 이천 원에서도 안 팔아요. 왜? 더 올라가고 나서 쭉 개미털기를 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지켜주실 분들, 그러니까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거의 지금 칠백오십 원에서 팔백 원의 물량을 매수하고 있고요. 안전하게 이만 팔천 원까지만 수익 매도를 딱 이십오 배 정도만 욕심 부리지 말고 천천하게 수익 매도를 하면서 안전하게 나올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계속 당부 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사실 외국인이 우리나라에게 이렇게 큰 돈을 투자하는 건 솔직히 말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또 중요한 게 무엇이죠? 잭슨 항이 우리나라까지 날라와서 이러한 긍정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계속 뭐라고 했습니까? 로봇에 대한 언급들을 계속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로봇에 관련 정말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이러한 이야기들을 하고요. 저는 이렇게 대기업 총수들이 모여서 단순하게 뭐 식당 로봇, 무슨 로봇, 공장 로봇, 뭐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벌써 앞으로 퍼져 있죠. 저는 지금 그래서 계속 중요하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게 바로 이 에이아이 수술 로봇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제 영상을 보신 분들에게만 좀 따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요거는 좀 다르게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요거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매집이 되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헷갈리지 않게 이렇게 매집이라고 정확하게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 종목은 어, 단타 종목이 아니라 스윙으로 정말로 크게 매집이 되어 있는 종목이고, 저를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에게만 제가 조금 특별하게 보내드리고 있는 종목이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이렇게 두 글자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 보신 분들에게 제가 전자책 하나를 여러분에게 무료로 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점 매매에 대해서 공시와 재무, 테마에 대한 이러한 내용들을 제가 좀 준비를 많이 한 부분이고요. 이렇게 받으시면은 아래 쭉 내려가시면서 여러분들이 주식을 오래 하시든 오래 하지 않으시든 실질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전자책이니까요. 꼭 한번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맨 마지막에는요, 실제로 이 조건 검색식을 사용하실 수 있는 어, 이러한 부분까지 제가 다 넣어드렸으니까 여러분께서 모두 다 편하게 이렇게 그림 맞추기 식으로 누구나 따라 하실 수 있다라는 걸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또 준비 많이 한 책이니까요. 요것 또한 여러분들께서 모두 다 받아가셨으면 진심으로 좋겠습니다. 네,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요, 좀 헷갈릴 수 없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명도 빠짐없이 제가 모두 다 여러분들에게 이 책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길었는데도 불구하고 시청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